이십삼 다시 일 맹자왈 이기전주하며, 자, 전주하면은 밭을 말한다. 자, 그리고 이는 치하다. 이는 치 다스린다는 것이다. 밭을 갖다가 경작하는 것을 잘 운영을 한다. 운영을 하고 박기 세렴이면 그 세금을 거두는 것을 박하게 한다면 민가사부야다. 백성들을 부유하게끔 할 수가 있다. 주는 경치지 전야다. 경작하고 운영하는 그 밭이다. 이십삼 다시 이 식지이시하며 용지이래면 재불가성용야다. 먹는 것을 때에 알맞게 하고 재화를 쓰는 것을 예에 딱 맞게 한다면 그 재화는 이루다 설 수가 없다. 재화가 모자라지 않는다. 교민절금이면 백성들에게 절제하고 검소함을 가르친다면 재용족의리라. 재화의 섬이 충분할 것이다. 이십삼 다시 삼 민비수하면 불생할 이로되 백성들은 물과 불이 아니면, 물과 불이 없으면 생활할 수가 없다. 혼모의 고인지 문호하여 구수하든 어두운 저녁에 사람들의 그 문을 두드려 가지고 물과 불을 구하면, 물과 불을 얻으러 오면 무불여자는 지족의 일세니 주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것은 충분히 지극히 충분하기 일세니 때문이다. 지극히 충분하기 때문이니 성인이 치천하에 사유숙속을 여수하니 성인은 천하를 다스림에 그 백성들로 하여금 숙은 콩이고 속은 그 곡식인데요. 곡식을 이야기한다. 백성들로 하여금 그 곡식을 소유하게 하는 것을 물과 불과 같이 아주 풍부하게 그 소유하게끔 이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숙속이 여수하면 그 곡식이 물과 불처럼 그렇게 풍부해지면은 이 민이 백성이 은유불인 자홀이요 어찌 불인한 사람이 있겠는가. 수하는 민지 소급이니 의기애지로되 백성들의 아주 급한 시급한 것이다. 꼭 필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마땅히 그 아낀다. 요 애, 요, 요서 아끼다. 마땅히 그것을 아끼는데 이 반불애자는 도리어 아끼지 않고 이렇게 그 다 주는 것은 다 고야다. 다 많기 때문이다. 윤씨가 말하였다. 이 이십삼 장은 말한 것이다. 예의가 생어 부족이니 예하고 의라는 것은 풍부하고 충분함에서 생겨나는 것이니 민무항산이면 즉 무항심의니라. 백성들이 항상스런 그런 재산이 없다면, 항상스런 그런 수입이 없다면 항상스러운 마음이 없게 된다. 없게 됨을 말한 것이다.